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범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원동면 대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4필지 대지 총 674평, 연면적 24평, 방 2개 화장실 1개, 거실, 부엌 구조입니다. 주택이 있는 대지는 126평이며 나머지는 68평, 180평, 300평으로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넓어서 가격 대비 괜찮은 물건인 듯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양산시 원동면 대리에 위치합니다. 마우스 원 그리는 부분이 물건지입니다. 마우스 원 그리는 부분은 물건지에 포함된 필지입니다. 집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도로보다 집이 높아서 차가 다녀도 문제없습니다. 근처에는 펜션과 전원주택이 대부분입니다. 7월 중순 촬영 영상이며 들어가는 길입니다. 배내골은 공기와 물이 정말 깨끗한 동네입니다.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어서 물 걱정은 없습니다. 건축 면적 24평 빼고 650평이나 대지가 있습니다. 전체 매입하시면 농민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곳에 살면 아픈 사람도 나을 듯합니다.
주택 바로 뒤에 밭으로 사용하거나 과수원으로 사용하실 만큼의 토지가 있습니다. 이쁘게 나만의 정원을 만들어도 될 듯한데 자급자족으로 텃밭과 가시수 심는 게 가장 낫겠습니다. 총 4필지 674평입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연면적 24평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주방은 넓네요. 큰 방입니다. 큰 방에서 보는 전망이 좋습니다. 전체 매매가 3억 5천입니다. 모든 매물 접수 중입니다. 010-3194-7757, 010-9831-1100 전화주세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광고해 내지 못한 물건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주소 금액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투룸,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 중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